안녕하세요. 중전 이현실입니다. 잘들 지내고 계시죠? 제가 이번에 이제 시작을 할 유튜브는요, 뭐냐면 요거 어디 역학 공부 좀 해볼까에 관한 거예요. 제가 별자리로 운명읽기 1, 2권 냈잖아요. 자미두수 관련 도서인데 사실 자미두수도 역학의 일환이잖아요. 근데 이거를 자미두수를 공부하시면서도 역학에 대해서 모르기 때문에 공부하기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제가 역학에 관한 거를 한번 정리하고 싶었던 차에 이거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책으로 정리를 한 거거든요. 생각보다 페이지가 많았어요. 이게 390페이지 정도 되거든요. 내용은 그닥 어렵지 않은데 사실 이 책은 기본이 뭐냐면 어디 역학 공부 좀 해볼 거잖아요. 그러니까 공부를 해보겠다라고 마음먹은 분들이 읽을 수 있는 책인 거죠. 근데 역학이라는 게 어려워서가 아니고요. 낯설다, 그게 가장 많은 것 같아요. 그거에 대한 간극을 좀 줄여드리고 싶었던 그런 책이고요. 제가 이거는 한 50강 정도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보도록 할게요. 저처럼 역학에 원래 관심이 없었고 이 공부를 꼭 해야 돼 라고 생각했던 분들 중에서 어느 순간 역학 공부를 만나게 되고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운명이 좀 놀랍다 혹은 가혹하다라고 <laughs> 느껴지는 때가 있거든요. 누군가의 권유에 의해서 하게 되기도 하고, 근데 이제 역학 공부를 하다 보면 어떤 느낌이냐면 비과학적이고 꼭 해야 되나? 그런 생각이 처음에 들어요. 저도 그랬고요. 저는 이제 주역부터 시작을 했으니까 이렇게 역학 중에서도 역술 계통이거든요. 이렇게 운명을 봐준다거나 아니면 점을 쳐서 이게 좋은지 길한지 보는 건 술, 그러니까 기술적인 측면이거든요. 그리고 경전을 공부한 사람들은 이걸 굳이 안 해도 된다고 <laughs> 생각하는 측면이 많아서 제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서 좀 알려드릴 테니까 따라와 보세요. 재미있어요, 생각보다. 제가 한 22살 대선생님 만나서 뵙고 주역 공부를 시작했고, 그 뒤로는 역술에 관해서는 정말 관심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40에 우리 아버지 돌아가시고 그때 이제 역학 공부를 좀 시작을 하게 된 거거든요. 그때만 해도 무슨 소린지도 잘 몰랐고, 근데 이제 한 10여 년 하다 보니까 아, 이거 공부 처음 하는 사람들이 이런 부분 어렵겠다, 그 생각이 많이 들은 거예요. 이제 그런 부분들을 해결하고 싶어서 만든 책이니까 여러분도 관심이 있으면 꼭 읽어보시고 공부를 좀 해보세요. 이게 자기 자신과 관련된 공부라서, 물론 자미두수 공부도 무척 좋아요. 근데 자미두수가 보편적이다 혹은 쉽다 그런 느낌이 아니래요. 되게 어렵다고 느끼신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보다 좀 쉬운 걸 원하신다면 역학 공부 좀 해볼까 먼저 한번 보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다 지나가고 제가 일러두기를 한번 볼게요. 일러두기 보면 역학에 막 입문하는 사람들을 위해 쓴 책인데 어느 정도 공부하신 분부터 정리가 필요하시면 보시라 이렇게 써놨거든요. 제가 역학 공부하면서 가장 많이 느꼈던 건 체계가 참으로 없다. <laughs> 체계가 없어서 공부를 체계적으로 하려는 분들한테 참 어려워요. 그래서 그러한 것들, 일부에는 역학 공부 전반에 걸쳐서 상식, 예를 들면 역학 상식에 관한 게 일부에 실려 있고요. 2부 어느 계절에 태어났나 계절적인 특성 24절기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3부에서는 손잡고 벌주고 싸우고 깨트리고 방해하고 이렇게 말을 지었는데 우리가 얘기할 때는 합, 형충파해를 얘기를 해요. 글자들끼리 합을 하는지 충을 하는지 이러한 이야기들을 조금 해드릴게요. 그 다음 4부에서 난 어떤 사람인 거는 이제 우리 일간을 가지고 자기 자신이라고 표현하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십간에 대해서. 그 다음에 5부는 어느 띠랑 잘 맞지? 이거는 뭐냐면 우리 궁합 많이 보잖아요. 이거 사실 띠로만 볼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요걸 가지고도 좀 설명해 드릴 수 있는 것들이 있어서 그것도 좀 볼 거고요. 6부에서 내 주변은 어때? 이거는 십신을 하나씩 설명할 거예요. 저 처음 공부할 때 십신이 뭔지 육친이 뭔지 영 모르겠더라고요. 그런 것들 설명 한번 해드릴 테니까 보시고 8부에서 역학의 종류에 대해서 이야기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자미두수든 명리든 김문이든 하락리수든 이게 다 뭐에 쓰는 건지 영 알 수 없어요. 육효인지 이런 것들에 대한 것은 부록에 설명이 돼 있어요. 제가 이거 시작을 해서 짧게는 한 50강, 많게는 한 100강 정도까지 이 책으로 갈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제 이거를 왜 안 할 생각은 아니었는데 유튜브를 왜 늦게 시작했는가 하면 저는 전문적인 상담인이 아니에요. 명리든 자미든 봐서 누군가 이렇게 막 상담을 해주고 그러잖아요. 근데 저는 그게 많이 힘들더라고요. 다른 사람들의 아픔을 계속 공유하는 게 <laughs> 제가 체력이 딸려요. 그래서 안 했었는데 역학 공부는 기초가 가장 중요해요. 중구난방으로 배우다 보니까 중구난방으로 아는 거죠. 요거를 한 번씩 할 거예요. 그러니까 찬찬히 따라와 주세요. 그 중에 오늘은 뭐 할 거냐면 맨 앞에 새해 시작은 언제부터야? 요 부분을 한번 해드릴게요. 자, 우리는 신축년이 왔어요. 올해 2021년이잖아요. 신축년이 왔어요 라고 얘기하면 2021년 양력으로 1월 1일이면 신축년인 줄 알아요. 근데 명리에서 볼 때 신축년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절기로 따지거든요.
절기는 또 뭐야? 그게 뭐냐면 입춘이냐, 오늘 뭐 대서냐, 소서냐, 입추냐 뭐 이런 이야기 하잖아요. 그걸로 입춘을 따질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양력 1월 1일로 양력 1월 1일이 돼서 신축년 된 거 아니고 양력 2월 4일이나 5일쯤 입춘이 되거든요. 그날로 신축년의 시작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따지면 돼요. 만약에 1월 20일에 태어난 아이가 있어. 그럼 신축년생이냐고? 아니라는 거예요. 그 전해인 2020년 경자년에 경자를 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뭘 헷갈리냐면 너 무슨 띠니? 그럴 때요. 1월생, 양력 1월생하고 2월 초에 태어난 애들은 늘 헷갈려요. 전해의 걸 써야 되거든요. 예를 들면 2월 4일이나 5일, 이것도 왜 4일이나 5일이나 돼요? 또 이것도 헷갈리잖아요. 이게 이제 입춘 절기가 들어오는 시간이 있어요. 시각이 있는 거죠. 그거는 이제 태양이 어느 위치에 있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4일이 될 때도 있고, 4일 저녁이 될 때도 있고, 5일, 오전, 새벽 이렇게 될 때도 있어요. 이게 해마다 조금씩 바뀌는 거기 때문에 그 입춘 정확하게 얘기하려면 입춘 시각 이전에 태어난 아이들은 경자년이 될 거고, 입춘이 들어서 그 이후는 신축년이 될 거예요. 요거를 꼭 기억을 하세요. 이게 어디다 쓸 거냐면 너 무슨 띠니? 거기에도 해당이 될 거고, 또 사주를 볼 때 일단 연주라는 게 있거든요. 연, 월, 일시가 사주인데 그거에 따라 달라지니까 이건 항상 잘 보셔야 돼요. 그리고 저는 이제 70년 3월 1일생이거든요. 양력으로. 저는 학교를 일찍 가서 7살에 갔거든요. 그럴 때 옛날에도 이제 이런 생각들이 많았던 거죠. 3월 1일에 새로 시작을 하니까 학교가 3월 1일 이전에 태어난 아이들은 개학이 3월 2일이니까 전해에 같이 보냈었거든요. 근데 요새는 거의 그 해에 태어난 애들을 그 해에 보내거든요. 어쨌건 간에 이런 식으로 절기를 따진다는 걸 꼭 기억하세요. 입춘 기준이라는 거. 그러니까 기준에 따라 많이 달라진다는 거잖아요. 어떤 금액도 이게 비싸 안 비싸도 어떤 기준인 거잖아요. 기준 금액이라는 게 정해져 있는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역학을 볼 때는 기준 시각이 입춘이다. 새해 시작은 입춘이다. 그거를 꼭 기억을 하세요. 그 다음에 절기는 음력일까 양력일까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 감사합니다.